안녕하세요. 광고 퍼포먼스 삼 본부 삼 팀 이혜지 마케터입니다. B2B 마케팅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들 많죠? 비투씨처럼 반응이 빠른 것도 아니고 고객 한 곳을 유치하기까지 과정이 길고 복잡하기 때문인데요. 오늘은 이런 구조 속에서도 효율적으로 성과를 내는 광고 전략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검색 광고의 시작은 단 하나의 질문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우리는 어떤 검색어에서 노출되어야 하는가? 많은 분들이 검색량이 많고 클릭수가 높은 키워드를 먼저 찾습니다. 하지만 클릭이 많다고 해서 문의가 따라오지는 않는데요. 중요한 건 숫자가 아니라 의도입니다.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우리 브랜드와 실제 맞는 키워드인지. 둘째, 고객이 진짜로 필요로 하는 키워드인지. 셋째, 네이버나 구글 등 매체에서 실제로 노출 가능한 키워드인지. 이렇게 세 가지인데요. 검색 광고는 결국 검색 의도와 브랜드의 연결입니다. 많이 노출되는 것보다 적합한 노출이 중요하고 클릭을 많이 받는 것보다 의도가 있는 클릭이 성과를 만들게 됩니다. B2B 시장에서는 충동 구매가 거의 없습니다. 구매자가 문제를 인식하고 해결책을 탐색하고 내부 검토를 거쳐 결정을 내리게 되는데요. 그래서 필요를 자각하고 고객이 검색하는 순간, 이 순간이 바로 기회입니다. 예를 들어 중소기업 이알피 비교, 생산관리 프로그램 추천, 이런 검색어를 입력한 사람은 이미 문제를 해결할 의도를 가진 사람입니다. 그때 노출되는 브랜드가 바로 기회를 잡는 브랜드가 되는데요. 즉 B2B 마케팅의 출발점은 누가 우리를 찾고 있는가를 키워드로 파악하는 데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검색 광고를 어디다 해야 할까요? 국내를 타겟팅으로 한다면 네이버, 해외나 글로벌 바이어를 대상으로 한다면 구글이 핵심입니다. 먼저 네이버를 볼까요? 네이버는 국내 검색 점유율이 높고 반응 속도가 빠릅니다. 관리 화면도 비교적 단순해서 초보자가 쉽게 다룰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경쟁이 치열하고 클릭당 단가, 즉 씨피씨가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전략 포인트는 다음과 같이 세우는 게 좋습니다. 틈새 키워드를 활용하고 핵심 키워드는 별도 광고 그룹으로 분리해 관리하고 피씨 중심으로 예산 비중을 높이는 것이 좋습니다. 반면 구글은 정교 타겟팅이 강점입니다. 글로벌 시장 확장에서 유리하고 자동 입찰과 확장 검색 기능이 뛰어나지만 초기 세팅이 다소 복잡하다는 점은 있습니다. 그래서 구글은 이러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스마트 입찰을 활용해 효율을 높이고 확장 검색으로 신규 유입을 확보하며 품질 점수를 관리해 낮은 단가에도 상위 노출을 노립니다. 즉 네이버로는 빠른 반응을, 구글로는 정교한 리드 확보를 병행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광고 방향을 잡았다면 다음은 고객이 왜 검색을 해야 되는지, 즉, 검색 의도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객이 어떤 목적을 가지고 검색했는지 알면 광고 문구도 랜딩 페이지 구성도 완전 달라지게 됩니다. 검색 의도는 총 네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정보 탐색형, 이알피가 뭐지? 내비게이션형, 더존 이알피 로그인, 상업조사형, 이알피 비교, 이알피 추천, 거래 의도형, 이알피 견적, 무료 컨설팅. 각 단계마다 고객의 심리와 필요가 다르기 때문에 광고 메시지도 달라야 합니다. 예를 들어 초기에는 정보 중심의 콘텐츠를 쌓고 후반부에는 명확한 전환을 유도하는 방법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경쟁사 분석도 함께 진행해야 합니다. 어떤 키워드를 선점하고 있는지, 랜딩 페이지 구조나 카피는 어떤지, 가격대나 서비스 혜택은 어떻게 설정되어 있는지, 이걸 통해 우리가 들어갈 키워드를 찾을 수 있습니다. 경쟁사를 따라하기보다는 데이터를 근거로 차별 포인트를 만드는 과정이 더욱더 중요합니다. 시선을 유튜브로 옮겨볼까요? 아직도 많은 제조업체들은 유튜브를 홍보 영상 플랫폼 정도로만 생각하시는데요. 하지만 유튜브는 이제 전 세계 이 위 검색 엔진입니다. 특히 해외 바이어들은 제품 시연, 기술 설명, 실제 작동 영상 등을 유튜브에서 먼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때 우리 브랜드가 노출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유튜브 검색 광고입니다. 사용자가 검색창에 키워드를 입력하면 그 키워드 상단에 썸네일과 짧은 문구 형태의 광고가 노출됩니다. 즉, 단순 노출이 아닌 검색 의도를 가진 타겟에게만 보여지게 됩니다. 이 구조 덕분에 전환이 높고 불필요한 예산 낭비가 적습니다. 특히 제조 제품은 복잡한 구조나 기술을 영상으로 보여줄 수 있다는 점에서 훨씬 더 설득력이 있습니다. 텍스트로 설명할 수 없는 신뢰감과 이해도를 줄 수 있는 건데요. 또한 구글 Ads를 이용하면 국가, 언어, 시간대, 산업군까지 세밀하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즉, 국가별 바이어를 직접 타겟팅하는 광고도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결국 유튜브는 보여주는 브랜드가 아니라 검색되는 세일즈 채널로 활용하는 채널 플랫폼입니다. 광고는 감이 아니라 데이터입니다. 성과를 판단할 때 반드시 보아야 하는 네 가지 지표가 있습니다. 씨티알, 클릭률, 브이티알, 영상 시청 완료율, 씨브이알, 전환율, 씨피에이, 전환당 비용, 이 네 가지만 분석해도 광고가 어디서 새고 있는지 명확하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노출이 많은데 전환이 낮다면 targeting, 씨티에이 유치, 문구 등을 우선 점검해야 합니다. 즉, 숫자가 말해주는 흐름을 해석해야 합니다. B two B 광고의 성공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검색 의도를 이해하고 올바른 키워드를 선택하고 그 결과를 데이터로 해석하는 데에서 시작합니다.
유튜브와 검색 광고는 B2B 기업에게 가장 현실적이고 가장 측정 가능한 채널입니다. 저는 단순히 광고를 집행하지 않습니다. 브랜드의 상황, 예산 구조, 업종 특성에 맞춰 전략 설계부터 세팅, 리포트 개선까지 직접 같이 하고 있습니다. B2B 광고, 방향부터 제대로 잡고 싶다면 지금 저에게 맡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혜지 마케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